왜 창가에 서 있어요? 저번에 이브닝 파티를 보고 싶다고 했잖아요. 다 봤어요? 눈이 내리기를 기다리고 있었군요. 마침 나도 일기예보를 보고 알려주려던 참이었는데. 한 해의 마지막 날 내리는 첫눈은 다른 날과는 의미가 확실히 다르죠. 실망하지 마요. 조금 더 기다려봐요. 온다고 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올 거예요. 음? 눈이 내리길 기대하냐고요? 사실 나도 아주 어릴 땐 당신과 같은 마음이었어요. 눈이 온다는 소식을 들으면 창가에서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다 결국 눈이 내리는 모습을 구경하곤 했죠. 어떨 때는 밤에 눈이 아주 약하게 내려서 아침이면 사라져 없었어요. 길가에 반짝이는 얼음만 남아 있었죠. 때로는 큰 눈이 쏟아져 내려 도시를 전부 깨끗하고 푹신하게 만들어주기도 했고요. 그런데 어른이 되고부턴 점점 눈을 별로 기다리지 않게 됐어요. 왜냐고요? 많이 봐서 익숙해지니까 별다른 의미를 부여하지 않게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눈이 내린다는 예보를 보고 오랜만에 어릴 때와 같은 기대감을 가졌어요. 이번에는 왜 이유를 안 물어봐요? 정답이에요. 당신 때문에 기대했어요. 나에게 중요한 건 눈이 아니라 함께 눈을 보는 사람이거든요. 그럼 함께 눈 구경을 하자는 내 초대를 받아주는 건가요? 네, 사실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눈이 아직 안 오는 게 다행인지도 몰라요. 내가 가는 중인 것처럼 눈도 아직 오는 중인 거죠. 우리 둘이 만나는 순간에 눈이 내릴지도 몰라요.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낭만적이지 않아요? 금방 도착해요. 삼 분 남았어요. 창가에서 내가 오는 모습을 지켜보겠다고요? 당신의 창문 밖 풍경을 꾸밀 수 있다면 영광이죠. 사실 당신과 관련된 모든 게 이미 내 꿈을 장식하고 있거든요.